여러분 안녕하세요. 사례형 문제입니다. 이번 시간부터 Principle 하편의 강의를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강은 여러분들께서 Principle 하편에 대한 학습을 어떻게 해 나갈 것인지, 이 책이 어떤 목표 속에 지어졌는지 이런 것들을 함께 이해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자 합니다. 이번 시간에는 총 4장의 소단원을 바탕으로 Principle 하에서 본격적으로 다루고 있는 LEET식 독해란 무엇인지, 그리고 이 책이 어떤 필요성에 의해서 탄생되었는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이 책을 통해서 어떤 목표, 무엇을 달성하기를 원하시는지 자세히 얘기해 보고자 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책을 얻고 이 책의 학습을 통해서 궁극적으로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지를 실전적인 의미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LEET Principle 하편은 이전의 상편과 연결되어 있지만 방향은 분명하게 다릅니다. 상편이 여러분들께서 LEET식 사고의 틀을 세우는 작업이었다면, 이번 하편은 그 틀을 실제 제시문과 문항 속에서 작동시키는 훈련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즉 상권이 사고의 구조를 이해하는 어떤 훈련이었다면, 이제 하권은 그 구조를 실제로 움직여보고 제시문 속에서 적용해보는 과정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여러분들께서 상편을 통해서 배우셨던 어떤 차원의 구획이라든지 논의의 평면적 변수, 그리고 단어의 실행, 이런 것들은 그대로 상편에서도 쓰입니다. 그런데 이 지점에서 여러분들께서 추가적으로 발생하는 어려움은 언어 이해 제시문이 갖고 있는 길이 혹은 추리논 중에 후반부에 나오는 어려운 문제들에 있어서는 정보 습득 과정에서 추가적인 어려움이 발생한다는 거죠. 그래서 여기서 다루고 있는 것들은 단순한 응용이 아니라 사고 과정을 실제 제시문 안에서 어떻게 적용해야 하는지, 그리고 더 실전적으로 나아가서는 제한된 시간 속에서 일정한 속도로 안정적으로 어떻게 유지하는지를 훈련하고 내 것으로 만드는 데 초점을 맞추고 있습니다. 결국 이 과정 속에서는 수험형 텍스트가 가진 고유한 속성, 즉 한정된 시간 안에서 제시문이 갖고 있는 논리적 구조를 추적하고 복합적인 문단 관계 속에서도 핵심적인 차원을 구획해서 그걸 바탕으로 문제를 풀어나가는 방식도 배우려고 합니다. 결국 이러한 논의의 전제는 귀납적인 측면이 있는 거죠. 수험형 텍스트가 갖고 있는 수많은 기출문제가 쌓였던 그런 과정 속에서 보일 수밖에 없는 구조를 인정하고 이를 활용하고자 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 이번 교재의 목표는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이론을 더 배우는 것이 아니라 이미 배운 사고의 틀을 실제 문제에서 자동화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따라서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여러분들께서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공부가 아니라 사고의 실행력을 수험형 텍스트가 갖고 있는 특성에 맞게 길러내는 훈련을 하게 되실 겁니다. 따라서 Principle 하는 이 형식적 사고의 작동 훈련을 통해서 긴 제시문이더라 하더라도, 복잡한 제시문이더라 하더라도 그 속의 구조를 빠르게 파악해내고 그리고 그것들을 활용해나는 방법들을 목표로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Principle 하가 전제하고 있는 LEET식 독해가 무엇인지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원의 구획, 논의의 평면적 변수, 단어의 실행과 같은 형식적 사고의 도구들을 우리는 상권에서 학습을 했습니다. 여기서 수험생분들에게 중요한 문제가 하나 더 남는다고 했을 때 이해는 했지만 왜 더 긴 제시문에서는 제대로 작동시키지 못할까? 왜 이런 도구들을 제대로 실행하지 못할까? 이런 지점이라는 거죠. LEET 시험은 이전 강의에서도 계속 강조드렸지만 아는 것보다 작동을 어떻게 시키는가를 묻는 시험이다. 시험장에서 문제를 맞추는 힘은 내가 얼마만큼의 지식을 많이 알고 있느냐가 아니라 배웠던 형식적 사고들을 얼마나 즉시 효율적으로 작동시킬 수 있느냐에서 나오죠. 이런 과정 속에서 두 번째로 큰 벽을 느끼는 지점은 바로 언어이해 제시문, 그 중에서도 특히 길고 복합적인 텍스트입니다. 추리논증의 후반부에 나오는 문제들을 연결시키는 이유는 언어이해 제시문과 추리논증 제시문이 갖고 있는 특성은 본질적으로 동일하기 때문입니다. 정보량이 많고 문단 구조가 복잡해질수록 처음에 배운 형식적 사고 도구들이 생각보다 제시문 속에서 살아 움직이지 못하고 머릿속 이론으로만 남게 되는 현상들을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공통적으로 경험합니다. 바로 이 구간에서 실행력의 한계가 드러나는 건데요. Principle 상의 목표가 이런 LEET식 사고의 틀을, 형식을 세우는 것이었다면 여러분들께서 이제는 하의 목표는 다르다. 스스로 제시문 안에서 발견하고 문학에 정확히 대응시키려고 한다. 그러려면 여러분들께서 받아들이셔야 되는 것은 LEET식 독해란 무엇이냐? 바로 단순히 글을 읽는 기술이 아니다. 제시문을 논리적 판단이 가능한 형태로 구조화하는 과정이다 라고 인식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정리하자면 문장을 이해하는 데 초점을 두는 게 아니라 새로운 정보들을 분석 가능한 단위로 구획하고 그 관계를 대응시킬 수 있도록 정리하는 과정이다. 이 방식은 사실 언어 이해뿐만 아니라 추리논증, 논리게임 등과 같은 영역에서도 전 영역에서, 즉 특수적인 영역에서도 공통적으로 적용되는 사고 뼈대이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단순히 이 Principle 하가 언어 이해 교재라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LEET 전 과정의 복합적인 텍스트에 적용할 수 있는 형식적 정보 습득과 처리 훈련서라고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많은 수험생들 분들께서 고난이도의 제시문에서 어려움점이 발생할 때 스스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독해력이 약하다. 그런데 독해력이라는 게 뭘까요? 여기서 말하는 독해력은 통상적으로 사용되는 의미의 이런 읽기 이해력과는 전혀 다릅니다. LEET에서의 독해력은 글을 얼마나 정확하게 이해했는가가 아니라 문제 해결에 필요한 정보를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찾아냈는가의 문제입니다. 따라서 더 리트바이블이 정의하는 LEET식 독해력은 모든 정보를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다. 문제 해결에 필요한 정보만을 선별하고 그 정보를 논리적 판단에 활용하는 능력이다. 이것이 저는 바로 LEET식 독해, 즉 판단 중심의 독해, 형식 중심의 독해, 정보를 재배치하는 방식의 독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보면 LEET식 독해는 이해가 아니라 선별의 과정이고 기억이 아니라 판단의 과정이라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제시문을 읽을 때 그 안에 모든 문장을 완벽히 이해할 필요는 없습니다. 사실 모든 문장을 완벽히 이해할 수도 없고 그 전제 속에서 출발할 때 오히려 고득점이 가능합니다. 중요한 것은 문제 해결에 필요한 정보가 어디에 있었고 우리가 그것을 다시 찾아갈 수 있냐이고 그 정보가 어떤 구조적 의미를 갖는지를 능동적으로 파악하고 선지에 활용할 수 있어야 된다는 거죠. 이 방식은 오히려 시간이 부족한 사람, 모든 내용을 다 이해할 자신이 없는 사람, 스스로를 그렇게 생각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가장 적합한 전략이고 고득점이 더 가능합니다. 왜냐하면 LEET는 이해를 하기 위한 그 이해가 모두 가능하다고 전제한 시험이 아니라 선택형이라는 그 특수성을 바탕으로 활용할 수 있는 시험이기 때문이죠. 우리가 시험장에서 해야 될 일은 100% 정답을 결정하는 게 아니라, 즉 완벽히 글을 해석한다고 문제를 맞출 수 있는 것도 아니기 때문에 주어진 시간 내에 정보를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활용한다고 했을 때 형식적으로 구획하고 대응시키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죠. 그리고 다른 텍스트, 예를 들어 소설이나 인문 에세이라면 몰라도 LEET에서 마주하는 텍스트는 모두 수험형 텍스트이기 때문에 가질 수밖에 없는 필연적 구조가 있습니다. 그 구조는 정형화되어 있고 이 정형화된 구조 속의 논리의 흐름은 예측 가능한 규칙을 따릅니다. 그동안 나오지 않았던 제시문이 나오면 어떡할까요? 자, 수험적으로 그런 것들을 버릴 수 있어야 해요. 그리고 그 제시문은 나한테만 어려운 게 아니에요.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시험형 텍스트라는 특수성을 접근할 때 LEET식 독해라는 전략적 접근이 있다면 저는 분명히 통하고 실제로 성과를 만들어낼 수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정리하자면 LEET식 독해는 다시 한번 문장을 100% 이해하려는 능력이 아니라 주어진 정보를 최대한 가능한 선에서 판단 가능한 형식으로 가공하고 그 구조를 문제와 연결해서 과거 기출문제에 나왔던 형식을 활용해서 내가 그 정답으로 가장 효과적으로 나아갈 수 있는 방식과 관련된 독해력이다. 이것이 여러분들께서 지금부터 Principle 하를 통해 훈련해야 할 진짜 독해력, 즉 LEET식 사고의 실행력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이 Principle 하편이 실제로 어떤 구조로 설계되어 있는가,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어떤 방식으로 공부해야 하는가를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학원의 핵심 주제가 솔직히 무엇이냐 라고 하면, 제가 앞서 이해가 아니라 이제 작동으로 나간다고 했을 때 형식적 사고들을 그러면 작동하려면 내가 임의로 그 방식들을 정하면 안 되겠죠. 이미 기출된 제시문 속에서 그 방법들을 가지고 와야 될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교재의 학습 구조는 크게 두 가지 축으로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읽어나가는 과정 속에서의 효율성과 효과성을 올릴 수 있는 방법. 따라서 첫 독해와 재독해를 구분해서 사고를 정렬하는 과정이고요. 두 번째는 수험형 텍스트 구조를 바탕으로 귀납적으로 활용하는 과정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 두 가지는 각각 따로 존재하는 단계가 아닌데요. 결국 우리가 해야 될 과제는 한 문항 안에서 제시문 속의 정보를 유기적으로 습득하고 그 과정 속에서 구조를 체계화했었어야 되고 그 구조를 체계화한 구조를 활용해서 판단으로 나아가고, 그러니까 이런 사고가 순환하도록 해야 되죠. 그 과정 속에서 유기적 장치, 나만이 갖고 있는 형식적 사고의 메커니즘이 있어야 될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첫 번째 축, 첫 독해와 재독해는 여러분들께서 정보를 습득하는 방식에 있어서의 접근 전제, 즉 사고 자체를 정렬하는 기술입니다. 처음 읽을 때는 전체 구조와 핵심 변수, 핵심 관계를 잡는 정보 습득. 다시 읽을 때는 글을 전제로 이미 표시한 정보 위에서 위치로 돌아가 판단을 실행하는 독해로 나누자는 겁니다. 이렇게 이 정보 습득 과정을 나눈 이유는 단 하나입니다. 많은 수험생들께서 제시문을 외우려고 처음부터 끝까지 똑같은 강도로 읽다가 오히려 시간이 부족해지고 판단력이 흐려지고 문제를 틀리신 경험이 상당히 많습니다. Principle 하에서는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방법론적인 측면에서 읽는 독해, 그러니까 정보를 습득하는 첫 독해 과정과 판단하는 과정, 실행하는 과정의 재독해를 분리하는 훈련을 하자는 거죠. 두 번째 축으로 수험형 텍스트 구조의 귀납적 활용은 LEET 제시문이 가질 수밖에 없는 고유한 패턴, 즉 논의의 전개 방식이라든지 문단 간 관계라든지 단어의 어떤 활용에 있어서의 자주 나왔던 패턴이라든지 오답 생성 방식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반복적으로 관찰하면서 스스로 그 구조를 귀납적으로 발견해 나가고 내 것으로 만들어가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직접 제시문을 많이 풀어보는 것, 그러니까 많이 보는 것 그 자체는 중요하지 않습니다. 핵심은 그 제시문을 풀어나가면서 출제자가 갖고 있는 사고 패턴을 내 사고 속으로 만들어서 재구성할 수 있냐 아니냐는 거죠. 즉 읽으면서 동시에 구조를 축적하는 방식으로 사고를 훈련하셔야 돼요.
그런 면에서 Principle 하의 목표가 더 많이 이해하려는 데 있는 게 아니라 그동안 이해했던 것을 바로 작동시키는 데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죠. 따라서 단순히 제시문을 읽는 게 아니라 읽어 나가면서 동시에 내 사고의 구조를 조정한다. 이런 의식으로 접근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Principle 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궁극적으로 도달하셔야 할 학습 목적은 무엇이냐? 단순합니다. LEET의 제시문을 대다수의 많은 제시문들을 실전에서 빠르게 판단 가능한 형태로 바꾸는 거죠. Principle 상의 목표가 사고의 구조를 세우는 것이었다면 Principle 하의 목표는 훨씬 더 실전적입니다. 바로 정보 습득과 처리 과정을 질적으로 향상시키는 거죠. 단순히 읽고 이해하는 훈련이 아닙니다. 정보를 여러분들께서 어떻게 선별하고 구획하고 재배열하고 선지 속에서 최종적으로 판단으로 이어가는가, 이런 사고의 전체 처리 과정을 효율화하는 훈련이죠. 어떤 면에서 독해력 향상이라고 하면 단순히 더 많이 읽어야 되는가, 더 깊이 이해해야 되는가 이를 떠올리시는데요. 하지만 LEET에서는 그것만으로 부족하고 실전 과제, 내 행동 강령으로 바꾸실 때 점수의 향상이 올라갈 수 있습니다. LEET는 이해 시험이 아니라 정보 처리의 시험이기 때문이죠. 같은 제시문을 읽더라도 고득점자들은 판단 가능한 단위로 정보를 빠르게 정리하고 저득점자는 정보를 그대로 저장하다가 무너집니다. 여러분들도 경험하셨을 거예요. 다 암기하려다 오히려 문제풀이에서는 헷갈린 적이 많으시죠. 결국 성패는 그 정보 그 자체를 그대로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이해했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이 정보들이 갖고 있는 구획, 형식화를 했냐 아니냐에 의해 갈리죠. Principle 하는 바로 이 지점을 겨냥하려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들의 사고가 단순히 제시문을 읽고 반응하는 수준을 넘어서서 정보를 판단 가능한 구조로 변환시키는 시스템으로 발전하도록 하자. 이때 언어이해와 추리논증 모두에서 문제의 전체적인 이해라기보다는 문항 단위로의 어떤 훈련을 하게 되면 형식적 사고가 자동화하게 될 거예요. 제가 왜 이런 얘기를 드리냐면 앞서 말씀드렸지만 수험생들이 갖는 두 번째 어려운 지점은 정보량이 쏟아지다 보니 그 훈련 과정 속에서 내가 했던 것들이 오히려 잘 안 되는 현상들이 발생한다. 왜 그럴까? 긴 제시문 속에서의 내가 뭔가 기억해야 된다, 암기해야 된다, 그 과정 속에서의 버퍼링을 걷다 보니 훈련한 것들도 또 안 되는 과정이 새롭게 발생한다는 거죠. 바로 이 지점에 저는 실전적으로 주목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어떻게 보면 항상성을 갖출 수 있는 훈련이자 정보 처리의 질적 향상, 그러니까 즉 사고의 완성 단계인 거죠. 시험에 맞춰서요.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께서 연결해서 우리가 어떤 태도로 사고를 훈련해야 하는가를 짚고 넘어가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LEET에서 고득점을 받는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일까요? 그들은 제시문을 이해했다가 아니라 작동시켰다는 데에 초점을 두죠. 제가 상권의 강의에서도 되게 강조드렸습니다. 이해라는 과정과 문제를 맞추기 위한 수험에서의 작동은 전혀 다른 개념이다. 이해는 각자의 배경 지식, 전공, 언어 감각에 따라 달라질 수밖에 없습니다. 즉 같은 글을 읽더라도 사람마다 다르게 느낄 수 있는 영역이죠. 하지만 작동은 다릅니다. 수험형 텍스트가 요구하는 형식에 따라 작동은 형식적으로 동일해야 하고 누가 하든 똑같은 논리구조 위에서 이루어져야 하는 재현 가능한 사고 과정이죠. 사실 오답 시비가 없게 하기 위해서도 이런 식으로 객관적으로 문제가 출제될 수밖에 없다, 제시문이 구성될 수밖에 없다는 여러분들도 받아들여지실 거예요. 그런 면에서 LEET 수업 능력을 향상시키기 위해서는 이해력에 주목하는 게 아니라 작동시키는 능력에 주목을 하셔야 되죠. 그런 면에서 무엇을 알고 있는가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 주어진 정보를 어떤 순서, 어떤 구조를 처리할 수 있는가에 초점을 두셔야 될 거예요. 사고의 질이 아니라 사고의 실행력이 평가의 대상이라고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런 면에서 여러분들께서 훈련해 나가실 때 계속 이 지점을 초점에 두셔야 돼요. 나는 제시문을 읽어 나갈 때 읽는 것에 주목하지 말고 그 속에서 능동적으로 정보를 구획하고 대응할 수 있는 관계들을 형성하고 문항의 요구에 맞춰서 형식적 사고를 실행하는 연습을 하셔야 되죠. LEET에서의 성공은 다시 한번 강조드리지만 얼마나 빠르고 정확하게 작동시켰는가 결정진다는 점에서 이런 훈련을 단순히 제한된 시간 속에서도 할 수 있느냐는 상당히 중요한 추가적 학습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께서 Principle 상권을 Principle 하를 학습하실 때에도 적극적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습니다. 즉, 내가 Principle 하를 읽어 나가면서 학습해 나가면서 모르는 지점, 내가 뭔가 어색한 지점이 있었다면 다시 상권으로 돌아가서 연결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Principle 상에 있는 원리들에 대해서 이해를 했더라도 내가 문제에서 자꾸 흔들리는 과정들이 발생하기 때문이죠. 사실 이건 아주 정상적인 반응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아직 상에서 배운 사고적 형식적 틀이 아직 작동 단계, 실전에서 활용할 수 있는 작동 단계에 도달하지 않았기 때문이죠. 그런 의미에서 Principle 상권을 사고의 도구를 이해하는 교재로 쓰셨다면 이제는 하권을 읽어 나가면서 그것들을 내 것으로 만들 때 계속 복습하셔야 된다는 거죠.
상에 있는 사고의 형식이 이해되지 않는다. 그런데 학원을 통해서 실행하는 과정 속을 통해서 오히려 발췌독어를 하고 돌아간다면 하나의 순환구조를 이루어서 두 과정 속의 효율성과 효과성이 더 배가 됩니다. 그런 의미에서 하는 상황을 다시 한번 살아있게 움직이게 만들고 내 것으로 만드는데 의미를 부여할 수 있는 과정이 되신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상과 하를 꼭 한 번의 직선적 학습의 과정으로만 사용하지 마시고 이해시키고 작동시키고 다시 돌아가서 제2의로 이루어지는 어떤 순환구조의 학습 시스템으로 활용하시면 좋겠어요. 그렇게 되면 이런 사고 과정이 진짜 자기의 언어로 변환되실 수 있으시겠죠. 자, 그렇다면 이제 이 Principle 하를 통해서 여러분들께서 앞서 말씀드렸던 실전적 과정, 실전적으로 의미를 갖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냐, 무엇을 학습할 것이냐. 자, 제가 이 하를 통해서 주목하려고 했던 건 언어 이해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건 사실 언어 이해 제시문이 갖고 있는 구조적 특성을 이해하면 수험형 텍스트가 갖고 있는 구조를 이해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즉, 언어 이해에서의 어려운 제시문이 갖고 있는 특성을 이해한다? 그러면 어떤 제시문이 나오더라도, 추리논증에 어떤 문제가 나오더라도 언어 이해가 갖고 있는 특성을 활용할 수밖에 없다. 이 점도 이해하시게 될 거예요. 즉, 단순히 언어 이해 점수를 올리기 위한 기술이 아니라 추리논증의 논리적 사고를 정밀하게 다듬는 과정이기도 하다. 따라서 여기서 제가 학원에서 강조드리는 어떤 캐치프레이즈와 같은 문구가 언어 이해로 추리논증을 이야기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예요. 이 말의 뜻은 언어 이해 제시문이 갖고 있는 사고의 형식을 발견하고, 그러면 그 형식을 추리논증에 동일하게 적용하려고 하는 순간 아, 그 논리구조, 이 제시문이 무엇을 의도했는지 더 잘 보이게 되실 거라는 거예요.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런 과정이 반복될수록 아, 언어 이해 추리논증 두 개 중에 하나 영역만 잘 볼 수 있다는 것은 사실 어불성설이구나. 그런데 그 두 과정이 잘 되게 되는 순간 언어 이해 고난이도 제시문에 대한 적응도 높아질 뿐만 아니라 추리논증 전방위에 있는 문제에 대해서도 적응력이 올라갈 수밖에 없게 된다. 결국 이 Principle 하의 진짜 목표는 한 영역의 점수 향상이 아니라 LEET 전체를 하나의 사고 시스템으로 통합하는 데 있는 거죠. 여러분들께서 이 Principle 하를 통해서 원하는 목표에 도달하는 데 있어서 하나의 중요한 과제, 어떻게 보면 도움이 되시면 좋겠습니다. 제가 이 책을 통해서 별개로 이 책을 만들게 된 이유를 꼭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항상 많은 분들이 저한테 와서 이런 얘기를 하셨거든요. 아, 이제는 원리도 알고 틀도 알겠다. 그런데 막상 실전에서는 그게 나오지 않는다. 그게 왜 그런 거냐? 어떻게 해결해야 되냐? 바로 이 점 때문에 Principle 하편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추리 논증에서의 짧은 문제에서는 나도 이제 알겠는데, 곧 대부분의 수험생들이 언어 이해에 어려운 제시문만 해도, 추리 논증의 긴 제시문만 문제들만 보더라도 그 형식적 사고가 안 되는 어떤 시행착오의 시기가 대부분 발생했기 때문이죠. 그 공통적인 현상의 버퍼링 기간을 줄이기 위해서 이 책이 탄생하게 된 겁니다. 따라서 여러분들께서 이 책을 통해서 도달하셨으면 하는 어떤 경험하셨으면 하는 학습 과정은 다음과 같습니다. 내가 알았다고 생각한 것들을 실제로 어떤 어려운 제시문이 와도 동일하게 접근할 수 있는 정보 습득 과정과 정보 처리 과정을 세운다. 그래서 이해에 그치지 않고 실제로 시험장에서 할 수 있는, 완성할 수 있는 내 자신이 으로 바뀌었다. 바로 그 과정을 여러분들께서 경험하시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겠습니다. Principle 하는 새로운 지식을 배우는 교재가 아닙니다. 이 시험을 잘 보기 위해서는 엄청나게 많은 지식이 필요한 것들이 아니에요. 오히려 이미 알고 있는 사고의 틀을 더 정교하게, 더 빠르게, 더 정확하게 작동시킬 수 있냐 아니냐가 고득점을 결정짓는 변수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이 교재를 통해 얻게 될 것은 더 많이 하는 힘이 아니고 더 정확히 작동하는 힘이다. 그리고 그 차이가 바로 고득점자와 그렇지 않은 수험생을 가르는 결정적 분기점이다. 이제부터 본격적으로 Principle 하의 내용들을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